자, 하염님 안녕하세요. 이창락의 앨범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아이브 앨범 소개할 건데, 이제 제가 매점에, 매장에 갔을 때는 After Like 이 씨디와 그리고 이제 러브다이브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목적이 일레븐 러브다이브 After Like 그 앨범을 셋 다 살려고 했거든요. 저 저번 주에 갔을 때는 세 개 다 있었어요. 근데 이번 주에는 없어서 하나만 샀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이제 오늘 요렇게 지금 빨간색만 샀지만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뭐뭐 더 사야 된다. 이게 보니까 러브다이브도 세 개의 종류가 있고 애프터라이크도 세 개 종류가 있더라고요. 일레븐은 두 개 종류가 있고, 그걸 모두 다 사, 사야 하나요? 여러분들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고려해서 가능하면 사서 또 리, 이제 포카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요거 샀죠, 그쵸? 누굴 살게요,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바로 저의 최애 이현서 누나 걸 샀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손이라는 점, 그래서 좀 제가 약간 좀 잘 못 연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요게 이제 포스트잇으로 알고 있어요. 포스트잇은 아, 레이 누나가 나왔네요. 애프터라이크를 저 이번에 진짜 상당히 재미, 진짜 재밌게 들었거든요. 진짜 좋았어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아이브에 빠진 점도 있긴 합니다. 제가 원래 아이브를 보면서 클라씨를 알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아이브는 그렇게 호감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 신곡 나오면서 왠지 모르겠스럽게 어... 점점 호감이 가더만 이제는 결국 앨범까지 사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씨디는 요렇게 있고요. 한번 노래를 들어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저작권으로 인해 듣진 않겠습니다. 자, 그럼 포카. 포카 중요하죠? 자, 어? 이서 누나? 잠 혹시 이게 아이브 이 씨디를 사면 여기 겉표지에 있는 사람이 무조건 나오는 건가요? 요렇게? 그렇게 되면 아, 나머지를 다 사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다른 이제 멤버들을 사면 또 이 씨디도 연달아 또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그럼 여, 다섯 개를 나, 나머지를 다 사버리면 씨디가 여섯 개가 돼버리는데, 아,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일단 그건 주목해보고, 일단 이 최애를 가졌으니까 괜찮게 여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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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야죠. 아이, 아이, 안 나와. 아, 양손일 땐 편했는데 한 손이가 힘드네. 카메라를 잡기 위해서, 카메라 핸드폰을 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첫 장 역시 이서 누나에 관한 사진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오, 와, 저 근접샷 진짜 근접샷 하나 잘한, 잘한다니까. 잘 나와. 이게 뭘까요? 아, After Like 가사.
제가 아이브 노래도 부를까요? <laughs> 조금 이게 아이브는 팬이 많아가지고 클래시도 부를 때 약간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혼나지 않을까 생각해서. 아이브는 팬이 너무 많아서 힘들 것 같긴 한데. 오! 단체 사진입니다. 상당히 진짜 잘 나왔어. 아이브가 패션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만든다니까요. 좋습니다. 요렇게 일단 성, 일단 고, 소개를 줬고요. 자, 일단 요건 요렇게 다 치고 정리는 제가 촬영이 끝나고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럴 시간까지 없기 때문에. 자, 두 번째로 이제 뭘 소개하죠? 바로 러브다이브 앨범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간색으로 준비했지만 여러분들의 이제 추천으로 인해 나머지를 살지 아니면 일레븐이나 애프터라이크 앨범을 살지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이 아프니까 좀 바, 바꾸고. 요거는 어, 약간 좀 다른데 뭐가? 일반적인 그런 앨범이 아닌가요? 클래시 앨범과는 차원 다, 다른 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러브다이브 몇 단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바뀐 건 없네. 진짜 하나하나 열심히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이앤드 이집 이라고 하네요. 클래시는 이 집이 언제 나올까요? 좋습니다. 그럼 요렇게 러브다이브를 자 공개를 하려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요렇게 모여있는 장면이 있고요. 유진, 유진이가, 유진 누나가 리더. 그 다음엔 저렇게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원영도 있고 리즈도 있고, 이거를 제가 완벽하게 다 보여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이도 있고 가을이 누나도 있고, 아, 레이 누나구나. 어, 죄송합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은 적은 사람이 없고 동갑도 없죠. 좋습니다. 자, 다음 그럼 이쪽, 어, 반대쪽도 있네? 아, 반대쪽도 똑같이 사진들이 들어있습니다. 다르겠죠, 사진이? 왜 똑같아 보이지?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일 중요한 포카. 어? 아, 나와버렸네요. 포토카드는 이제 장원영 누나로 차의 멤버죠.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 요건 무엇인가요, 여러분? 포캉, 이게 이것도 포카인가? 일단 이선 누나로 최가 나와줬습니다. 상당히 기분 좋아요.
차에 장원영 누나도 나눠주고, 요거는 누가 봐도 일단 이 느낌이 약간 씨디 같거든요. 여기서 말이죠, 여러분. 앨범에서 씨디가 나왔는데 만약에 러브다이브도 애프터라이크처럼 요런 게 있었다. 그럼 씨디가 두 개가 되는 건가? 이거 약간 마음이 걸리는데. 아니면 빨강색이 아니라 나머지를 사면 그쪽에도 씨디가 들어있는 건가? 이러면 씨디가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마음이 걸리는데. 오, 이건 뭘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앱 러브다이브가 종류가 됩니다. 음, 일단 아이브 앨범도 클래식 앨범에 비해 진짜 화려하고 여러가지가 많았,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씨디가 이렇게 들어있다는 점도 좋았고, 포카가 이제 한 장밖에 없지만 하트, 하트 포카가 있다는 것도 상당히 좋았고, 또 요, 요 씨디를 사면 여기 포스트잇도 있고, 씨디는 당연히 있고, 요, 요 미니 최북도 들어있고, 나, 마지막 포카까지 들어있다는 점. 자, 이제 애프터 라이크 앨범은 제가 무조건 살 예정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애프터 라이크를 하나만 살지, 하나만 살지 아니면 두세 개를 살지, 그 종류별로 여러분들이 많이 적어주세요. 창락님, 과연? 아유, 창락님, 이거 세 개 다 다른 겁니다. 아니면 겉표지만 같고 안에 내용은 똑같습니다. 안에 내용이 같으면 저는 이제 사지 않겠지만, 다르다면 아, 돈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아무리 다르다 해도 사, 사야 되나? 아, 고민을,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우리 최 이현 누나 포카를 들고, 어, 아, 포카 다 꺼내자. 포카, 포카, 포토카드, 포토카드가 여기 이렇게 포토카드를 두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라고 여자 아이돌 좋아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건 차별이죠. 그럼 다음에도 다른 앨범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만나도록 해요. 굿바이. 여러분 많이 알려주세요. 바이바이.